전환시켜서 먹을 수 있고 내 몸에서 그걸 활용할 수 있구나라는 개념을 다 경험하셨습니다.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엔티씨라는 개념은요, 바로 현재에 멈추지 않고 나아가 더욱더 그 기술을 향상시키는데 바로 존재하는 그 엔티씨 개념과 접목이 되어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마이크로 솔브 플러스에 대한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의 지용성 영양소는 보시는 것처럼 물과 함께 만났을 때 함께 활성화가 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요. 저렇게 분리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. 그런데 마이크로솔브 플러스를 만나니 더욱더 향상된 기술력으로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것처럼 물과 함께 만나자마자 더욱더 빠른 수용화 전환 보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결국 이러한 상태가 지용성 상태가 우리 몸에 섭취가 되었을 때 우리 몸의 소화 단계라든지 체내에 필요한 영양소가 이 영양소들을 어떻게 이용하는지는 결국 이 기술력 하나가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것처럼 내가 선택한 지용성 영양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마이크로솔브 플러스가 적용된 오메가쓰리는요, 기존에 있었던 오메가쓰리의 대대적인 변화입니다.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? 기본적으로 제품에 함유되었던 지용성 영양소였던 오메가쓰리, 참치 어유에서 한 번 더 대대적인 성분 변화가 일어났는데요. 바로 미세조류에서 추출한 오메가쓰리입니다. 미세조류 오메가쓰리와 더불어서 함께 지용성 영양소 대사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수용성 비타민, 비타민 비원과 나이아신이 함께 함유가 되었고요. 여기에 지용성 영양소를 더욱더 흡수와 활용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다양한 지용성 코코넛 오일이라든지 해바라기 추출물, 나아가 식물유래 추출물, 생강, 로즈마리 추출물이 적용이 되었는데요. 제가 말씀드린 영양소를 한번 여러분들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? 종합적인 영양소가 바로 오메가쓰리에 함유가 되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지용성과 수용성 그리고 식물유래 영양소가 들어있는데요. 우리가 알기로는 이 지용성 영양소를 체내 극대화시킨 그 기술이 바로 마이크로솔브였잖아요. 근데 마이크로솔브 플러스가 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지용성, 수용성 비타민, 그리고 식물유래 영양소들까지도 체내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도록 그걸 증진시킨 기술이 바로 보시는 마이크로솔브 플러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마이크로솔브도 너무나 좋았지만 그 기술에서 더욱더 향상시킨 것이 마이크로 솔브 플러스라는 점이 여러분들께서 갖고 있는 이 제품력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체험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저희가 선택한 오메가쓰리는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그리고 대체 가능한 미세조류에서 채취를 하고 발효를 통해 결국 최종 마이크로솔브 플러스를 적용시킨 오메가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 오메가쓰리는 왜 섭취해야 될까요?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섭취해야 될까요? 필수예요. 왜 필수예요? 우리 몸에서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. 혹시 나는 오메가쓰리를 조금씩 만들어내고 있다 계세요? 너무 좋겠죠? 근데 이 오메가쓰리는요, 만들어낼 수 없지만 우리 몸에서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가장 첫 번째, 깨끗한 혈액을 만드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뇌라든지 각막, 다양한 신경 조직이 아주 중요한 물질이에요. 근데 이 물질이 안 그래도 부족한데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우리 몸의 대사가 떨어지고 기능이 떨어졌을 때 가장 첫 번째가 이걸 활성화시킬 수 있는 영양소가 있고 없고냐의 차이인데, 없다라면 더욱더 여러분들의 건강이라는 포인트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요. 나아가서 여러분들께서 그럼 어떤 오메가쓰리를 선택하고 섭취할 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내 체내에서 어떻게 이용되고 활성화가 될 수 있느냐에 여러분들이 중점을 잡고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영양소를 너무나 중요하고, 이 오메가쓰리를 중심으로 나아가 이 오메가쓰리가 체내에서 아주 극대화와 그리고 활용 이용도를 측면을 높이기 위해 다음과 같은 영양소가 추가가 되면서 활성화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눈에 보시기에 좋게 정리를 해보면요. 가장 첫 번째는 식물유래 미세조류 추출물 식물성 오메가쓰리이기 때문에 기존에 조금은 비릿하게 느끼셨던 고유 원료에서 아주 고습게 여러분들이 너무 즐, 즐기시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너무 고소해요. 저만 고소한가요? 네, 아주 고소하게 맛이 풍미가 아주 증진이 되었고요. 여기에 지용성 영양소, 비타민 E, 항산화 영양소를 중심으로 함께 뼈 건강이라든지 그런 뼈 형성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D, 지용성이 추가가 되었고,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크로 솔브 플러스를 만나니 수용성 비타민도 체내에서 활성화를 시킬 수 있다라는 그 연구 데이터를 접목시켜서 수용성 비타민 비 원과 비 쓰리 나이아신을 추가했고, 여기에 식물유래 영양소들까지 접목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오메가쓰리를 정리를 해보면요. 미세조류 추출 오메가쓰리이기 때문에 다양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를 섭취할 수 있는데, 가장 좋은 부분이 저는 이건 것 같아요. 이 미세조류에 추출한 오메가쓰리인데 실제 디에이치에이라고 하는 우리 두뇌 건강에 아주 좋다라고 잘 알려져 있잖아요. 이 영양소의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전 세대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세대에 꼭 필요한 디에이치에이 함유가 높은 오메가쓰리고, 요 함유 유지를 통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혈중 중성지질이라든지 깨끗한 혈액이 우리 몸에 잘 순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오메가쓰리는 깨끗한 혈액을 통해 체내의 건강한 혈액순환은 물론이고, 나아가 뒤에서 함께 알아볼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하는 그 영양소 함께 만났을 때 시너지를 아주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이 오메가쓰리는 언제 드셔야 될까요? 네, 저는 특히나 체내에 필요한 에너지 대사 또는 깨끗한 혈액순환과도 여러분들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비타민 B군이 들어있는 제품 또는 뮤노겐과 같이 드시면 더욱 좋고요. 우리는 이미 파워 칵테일이라고 하는 아침을 활기차게 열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을 갖고 계십니다. 그 습관에 오메가쓰리를 함께 더해주시면 더욱 좋고요. 저는요, 이 오메가쓰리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에 만들어낼 수 없지만 또 연령이 많아짐에 따라 더욱더 필요한 영양소가 이 오메가쓰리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오메가쓰리는 보시는 것처럼 남녀노소 모두에게 필요한 영양소인 만큼 여러분들 꼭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요, 바로 큐텐 플러스예요. 바로 이 제품 또한 마이크로솔브 플러스가 적용이 돼서 여러